차가 이제 돌진해 오면은 그 차에 부딪혀서 이제 넘어가는 장면을 이제 촬영을 하다가 첫 번째 이제 촬영을 했을 때 넘어가는 와중에 이제 다리가 이제 차에 걸려서 차에 끌려간 적이 한 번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때 좀 아찔했었는데 매 순간 그런 어떤 상황들이 계속 있는 것 같습니다.
저희 이범수 선배님 그 헝, 아, 캄보디아 촬영 때 다리를 좀 많이 다치셨어요. 액션씬을 찍으시다가 혁이 오빠 너무나 말할 것도 없이 지금 손부터 시작해서 제가 후시딘을 가지고 다니면서 이렇게 발라드려야 될 것 <laughs> 같아요. 정말 온몸이 성하지가 않을 때가 많고요.
비스트 친구들은 라이벌이 아니고 어, 친구고요. 예, 형 동생 같은 그런 어, 같이 게임하는 예, 그런 친한 사이라서 뭐 라이벌이라고 전혀 생각이 들지 않고요.
니들이 원하는 걸 얻는 순간 우린 주먹승이고.
어, 두준이가 옆에서 굉장히 힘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. 워낙 착한 친구고 되게 열심히 하는 친구고 두준이 보면서 더 열심히 해야겠다는 생각 많이 하고 있습니다. 네.
제가 액션을 주로 연출을 하기는 하지만 그렇다고 표민수 감독님도 액션 연출을 아예 안 하시는 게 아니고 저 역시도 드라마 연출을 안 하는 게 아니어서 표민수 감독님이 찍으셨던 액션 시퀀스를 보면서 저도 참 그 어, 재미있는 어떤 그림들 그리고 연출 스타일들을 발견하면서 어, 참 이렇게 이렇게 바라보고 연출할 수 있는 시각도 존재하는구나 뭐 이런 생각들을 하면서 즐겁게 작업하고 있습니다.
내가 원하는 대로 안 되면 괜히 불안해져서 견딜 수가 없더라고요.
많은 배우분들 그리고 또 스태프분들 또 추위와 싸워가면서 열심히 몸 아끼시지 않고 촬영하고 계시니까 여러분들 많은 성원과 관심, 사랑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이다해 장혁의 그 러브 사랑이 굉장히 절절할 겁니다. 걱정하지 마시고 또 아, 사탕 키스보다 더한 이벤트가 많이 있습니다. 저 감사합니다.
항상 이 자리에서
네. <laughs>
네, 고맙습니다.
당신을 기다리고 있을 거야.